네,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, 이내님. 요새 사천제 보면서 시험 전까지 정리 중에 있습니다. 라고 하셨는데, 지금 질문을 보니까 이제 정말 어느 정도 고수의 경지에 이르렀어요. 그래서 딱 지금 양치기 하면서 사천제로 문제풀이 막 하는 시점이 맞거든요. 계속해서 화이팅 하시고, 지금 질문 주신 게 become 동사인데요. 빈칸에 PP도 가능할 것 같아서 수동 찍고 틀렸던 것 같습니다. 해석이나 문법상에는 오류가 없어 보이는데 이걸 순수 형용사가 확률상 높고 그 다음에 분사 형용사식으로 그렇게 밀어주기를 해야 되나요? 라고 하셨어요. 이게요, become 동사가 나왔을 때는 오히려 덜 헷갈려요. 우리가 사천제 풀다 보면 이 문제가 이미 나왔거나 아니면 이제 나오게 될 거거든요. be동사 다음에 빈칸이에요. 그럼 너 빈칸에 형용사 넣을래? 아니면은 PP 넣을래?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. 그럼 구조적으로 보면 be동사 다음에 형용사 품사 오는 거 맞죠? 그리고 또 수동으로 be p.p. 그러니까 수동 형태로 가는 것도 구조적으로 맞는 것 같죠? 그래서 이렇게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이 틀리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형용사가 답일 때는 PP 찍은 학생들이 틀리고 또 PP가 답일 때는 형용사 찍은 학생들이 틀리고 이렇게 굉장히 헷갈려하는 문제예요. 이 문제가. 얘는요, 구조적으로 당연히 형용사도 가능하고 PP도 가능합니다. 이건 여기 마지막에 쓴 것처럼 의미적으로, 네, 문법적으로 둘 다 가능하면 뭐로 접근하라 그랬죠? 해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. 해석으로 비슷하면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 접근하는 거고, 그럼 문법적으로 둘 다 되니까 해석으로 가는 거예요. 자, operational, 사용 가능한. 그래서 이 새 시설은 7월 25일까지 사용 가능하게 될 것이다. 이거죠. 이해되셨어요? 네. 그래서 사용 가능한 이란 의미의 operational이 의미로 맞게 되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이형식 동사, be동사라든지 become 동사 다음에 또 형용사 고를래, pp 고를래 하면 이거는 해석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거 꼭 기억하시고, 네, 다음번에 또 질문 주세요. 바이바이.